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진주식을 찾아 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이 미투온 종목 분석해 드릴건데 일단 새로운 정부가 좀 들어서면서 연일 이 정책 관련 이슈들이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데 자 우리 미투온도 이번 이 스테이블코인 이슈에 강한 상승을 지금 이렇게 딱 만들어내고 있죠 자 이거 관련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에 후속 정책 수혜주로 이 급등 나올 추천주 준비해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 어 우리 미투온이 이 모바일 그리고 pc 기반 소설 카지노 이 카지노 게임을 개발 운영하는 회사예요 최근에는 뭐 엔터라든지 아니면 웹툰까지 사업 진출을 좀 하면서 종합 엔터테인먼트 기업으로 발돋움을 하고는 있는데 어쨌든 지금 이렇게까지 수급을 어, 모아가면서 시장 관심을 뜨겁게 끌고 있는 게 바로 이 에이스 카지노라는 어 카지노 플랫폼이 미국 서클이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 이 USDC와 연동이 좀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디지털 가상 자산과 게임이 융합된 이런 생태계 구축에 어, 나서면서 지금 시장 관심이 뜨겁게 수급까지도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건데, 야 이게 우리나라 게, 어, 상황과 좀 맞물리면서 더욱더 좀 부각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그동안 기대감만 있었지만 종처럼 이 법안으로 발이 되지 못했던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허용 방침을 이 공식화하는 특히 대통령. 직속위원회에서 정책을 조율하는 디지털 자산 기본법 제정안이 이렇게 딱 공개가 되면서 자, 이번에야말로 이렇게 법제화가 되고 본격적인 이 도입이 될 거다. 이런 기대감에 관련주들 크게 들썩이고 있는데 자, 이게 이 핵심 정책인 지역화폐. 자, 여기와도 좀 연관성을 갖고 테마의 강도를 더욱더 이렇게 키워가고 있거든요. 자, 기존에 이 지역화폐가 어, 감행정 부족이라든지 뭐 유통범위 제한 같은 그런 문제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이전 국민 재난 지원금이라든지 디지털 바우처 자 이런 원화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한 이 실사용 확대라는 커다란 테마가 자 지금까지는 단순히 이 기대감 뿐이었다고 하면은 이제는 이 실체가 있는 정책 수혜주로서 이제 막이 상승을 자 시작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자 다시 여러분들 차트 보시면요 이 상한가 이후에 곧바로 이 거래량도 어느 정도 크게 터진 장대 운봉이 나왔어요 하지만 그걸 곧바로 이렇게 덮어버리는 장대 안봉이 더 커다란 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터져주면서 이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의지는 보여주고 있지만 자, 지금 결국에 이 자리에서 지금 이 매물대, 악성 매물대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저항은 한번더 이렇게 딱 맞을 거다. 그래서 단타로 대응한다면 한 3,500원 선이 자리 이 매물대 구간에서 일단 매도를 하는 게 맞겠지만 오랜 기간 동안 정말 주구장창 물려 있으면서 어, 이렇게 손실률이 굉장히 크신 분들이거나 아니면은 기간을 조금 더 주면서 더 커다란 이 수익까지 챙겨 가실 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서 이런 흔들기 이후에 재차 크게 터질 호재 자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자 지금 그리고 있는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그려갈 차트에 담긴. 그 숨겨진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지금 이 종목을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이런 데서 쫓아가고 또 여기서 오일선 깬다고 뭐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 자 확실한 정보를 바닥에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어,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 이런 걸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결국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그럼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 자 이걸 모르면 사실상 이거 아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단순히 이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매수가부터 터틀 호재 에 따른 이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자 지금부터 화질이 변동성에 여러분들 따라서 흔들리지 않고 맞춤 대응하시면서 수익 크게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이 미투온 핵심 유압폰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딱 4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해 왔거든요 자 이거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 일단 번호 하나 이렇게 띄워 놓을게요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 미투온 종목명 딱세 글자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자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좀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그말 말씀드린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지금 적어놨지만 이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물량뭐 보유량 거래대금 뭐 거래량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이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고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 급등이 나올 텐데 곧바로 이자를 수어 올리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아까 이자를 저와 한번 맞을 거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런 흔들기 이후에 어, 후재터트 림에서 올라갈 건데 왜 이런 패턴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럼 이 안에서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또 이런 데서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 보시라고 좀 말씀을 좀 드. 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이 호재 나올 때까지 여러분들 이런 흔들기에 전혀 흔들림 없이 오히려 기걸 기회 삼아서 수익을 더욱더 크게 가져가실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기 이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010 5894 2930 번호로 종목명 미투 딱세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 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거 보시고 이제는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알려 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확인이라도 한번 안해 보시려는지 저렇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이 호재 딱 터지면서 찐어 급등 그 나올 때 놓치고 고점에서 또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이거 어떡할까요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자, 지금 오랜 기간 동안 물려서 마음고생 많으셨던 분들 절대 포기할 때가 아닙니다. 확실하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훨씬 더 커다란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 둔 핵심 요약본 하나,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유종목으로 뭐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지금 시작도 안한 상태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밑으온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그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급등주 추천 좀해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보시면 자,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 하면 결국 물려 버리고 뭐 다음 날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 자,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의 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 해가지고요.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 하시고요. 다음 날 3분만 짬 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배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10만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이 힘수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 갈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자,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딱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셔가지고요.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